천안 성안역입니다. 저는 오늘 성안에서 북천안 매매 대략 8km 정도를 외발힐로 이동을 해서 16톤 액션트를 탁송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성안 입구입니다. 성안역 입구. 수원 평택, 진천 입장, 천안. 버스가 161번이 가는데 대략 한 50분 걸립니다. 그런데 버스 대기 시간이 또 대략 한 30분 정도 소요돼요. 그러면 총 한 1시간 10분, 20분 소요됩니다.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외발이를 타고 가는 게 훨씬 더 경제적입니다. 저는 이제 8km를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대형마트가 있네요. 하이웨이. 우측은 아산 은봉, 대전 천안, 입장 진천. 대략 한 6km가 남았습니다. 성안 풍경입니다. 시골입니다. 저기가 남서울대학교입니다. 성안역. 저기 보이는 곳이 남서울대학교입니다. 천안시 성안문화회관이네요. 천안시 성안문화회관. 여기는 성환입니다. 성안읍. 제 외발일은 전국여행은 계속됩니다. 남서울대학교입니다. 남쪽에 서울대학교. <laughs> 이야. 남서울대학교 주변입니다. 이런 군사시설도 있네요. 대략 3km 남았습니다. 22톤 암놀 차량입니다. 이런 게. 이거는.